많이 구독해주세요.
좋아요는 필수! 간니닌니 다이어리! 구독은 필수! 안녕하세요. 간니 닌니입니다. 오늘도 키자니아! 저희가 키자니아 소개를 참 많이 해드리죠. 체험할 아이템이 엄청 많아서예요. 너무너무 재밌는 직업체험장 키자니아. 오늘 저 닌니가 체험할 곳은 바로바로 대한항공 조종사 체험이에요. 스튜어디스 체험도 엄청 재밌었는데 이 조종사 체험도 엄청 재밌다고 해서 두근두근 긴장하며 줄을 섰어요. 들어가기 전에 조종사 유니폼을 입고 사진을 찰칵하고 찍었어요. 드디어 입장! 저기 화면에 보이는 의자들이 바로 조종사 체험할 때 앉는 조종석이에요. 카이 하고 인사를 나눴어요. 맨 앞에 저 보이시죠? 긴장했어요. 실수하면 안 될 텐데. 두리번 두리번. 오잉 조종실은 이렇게 생겼군요. 눈앞에는 비행기랑 하늘이 보이는 조종석 화면이 있고요. 오, 신기 신기. 선생님께서 조종대를 잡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주셨어요. 그리고 한 사람씩 차례차례 조종석에 앉았죠. 이제부터 저는 닌니가 아니고 닌니 파일럿이에요. 객실에서는 스튜어디스 체험이 동시에 진행되고 있어요. 자, 저기 화면에 보이는 비행기가 이제 막 이륙 준비를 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? 활주로에 비행기가 들어가고 있어요. 드디어 활주로를 달리기 시작했죠. 선생님께서 길이 엇나가지 않도록 조종대를 잘 잡으라고 이야기해주고 계세요.
진짜 하늘을 슝슝 날고 있는 것 같아요. 의자가 막 흔들리는 거 보이시죠? 그 영화관에서 4DX나 오락실에서 자동차 경주할 때 방향에 따라 살짝살짝 흔들리는 것처럼 실감나게 움직여요. 정말 최고 재밌네요. 실제로 비행기를 조종하는 파일럿 분들은 정말 매일매일 스릴 있고 재밌을 것 같아요. 오랜 비행 마치고 드디어 하강. 아휴, 드디어 안전 비행했네요. 자, 이제 마무리 단계. 모두 다 다시 모인 처음 자리로 와서 인사를 나눠요. See you. 제가 뭐라고 뭐라고 얘기하는 거 보이시죠? 사랑해요 라고 했어요. 차렷 경례. 짜잔! 파일럿 닌니 멋있었나요?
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!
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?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. 꼭이요.